안녕하세요. 관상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복많은 관상의 홍선생입니다. 오늘은 얼굴과 신체의 길흉을 판단하는 관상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. 마의상법에서 사람은 각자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부귀와 빈천함과 현명함과 어리석음과 수명, 길흉화복, 선악이 이미 결정되어진 채로 육신을 입게 된다고 합니다. 그것이 골격, 피부, 기색, 목소리 등 생김새를 보고 미리 짐작할 수 있는데요. 이처럼 이런 이치를 아는 자가 없음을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. 피부는 늘어지거나 줄어들거나 이렇게 변화가 크지만 골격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일생 전체의 귀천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피부와 기색을 수시로 변하는 것이므로 앞날의 길흉화복을 예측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첫 번째 십살이라고 해서 10가지의 살이 낀 사람을 말하는데요. 이렇게 얼굴이 늘 술에 취한 것 같이 그런 사람은 첫 번째 십살이라고 해서 첫 번째 사람이고요. 또 두 번째는 앞에 사람이 없는데도 혼자서 이렇게 중얼거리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도 또 십살에 속하고, 또 할 일 없이 침을 탁탁 뱉는 사람들이 있어요. 어릴 적에 주변에 이런 사람들 많이 봤죠? 좀 그 영화에서 깡패 역할 같은 거 나올 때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그리고 또 네 번째는 정신이 혼탁한 것 같은 사람, 또 다섯 번째는 목소리가 깨진 종소리 같은 사람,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아랫수염은 나 있는데 콧수염이 나지 않은 사람, 또 밥을 먹을 때 식은땀을 흘리는 사람, 또 콧대가 휘어져 있거나 콧구멍이 뻥 뚫린, 콧대가 이렇게 휘어져 있고 콧구멍이 이렇게 뻥 뚫려 있는 보이는 사람, 또 겨드랑이에 역겨운 노랑내가 나는 사람, 뭐 옛날에 암내라고 하죠. <laughs> 요즘 수술 많이 합니다. 그리고 잠꼬대로 큰 소리를 지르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 10가지의 10살에 해당하는 습관을 가진 자라고 해서 살아가는데 풍파가 많고 가난하고 천한 인생이라고 합니다. 이 중에 한두 가지 약간의 해가 돌아오겠지만 그각을 면한다고 합니다. 항상 마음에 수양해서 언행이나 습관을 고치면 점차 좋아진다고 합니다. 비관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습관을 고치도록 노력하며 마음의 수양을 쌓아가야 할 것입니다. 칩대천나라고 해서 얼굴에 연기처럼 검은빛이 도는 사람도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은 죽음이 닥친다고 합니다. 또 두 번째, 얼굴에 백분가루를 이렇게 하얗게 바른 것처럼 아주 창백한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 가까운 사람이 상을 당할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.
또 얼굴에 푸른빛이 돌면 이렇게 파랗게 질린 사람 있잖아요. 그러면 근심 걱정이 많은 사람이라고 합니다. 늘. 또 얼굴에 윤기가 없고 누런빛을 띠면 질병에 걸릴 관상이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. 또 얼굴에 뭐 좀 이렇게 개기름이라고 하잖아요. 개그림이 뜨면 원하는 일이 될 듯 하지만 끝을 맺지 못하는 이렇게 허송세월만 흐른다고 합니다. 또 여섯 번째로 비웃듯이 이렇게 비웃으면서 이렇게 눈을 흘기면서 눈웃음을 치는 사람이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 음란한 생각이 많은 사람이라고 합니다. 또 여드름이 날 나이가 아닌데 지났는데도 얼굴에 여드름 같은 반점이 생기면 관재 구설이 끊이질 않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얼굴 형상이 항상 이렇게 술 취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은 감옥에 갈 상이다라고 합니다. 또 남자의 목소리가 애교를 막 부리면서 여자같이 행동하는 사람은 고독하면서 처자에게 해롭다고 합니다. 또 코끝에 이렇게 붉은 반점이 있어요. 코끝에 이렇게 붉은 반점이 이렇게 있으면은 피부가 또 거칠잖아요. 그러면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 않고 매사가 실패가 거듭이 된다고 합니다. 마의상법에서 5장, 5단, 5로라고 하여 5장이란 머리와 얼굴, 몸통, 손, 발 이렇게 긴 것을, 이렇게 모두가 긴 것을 다섯 군데가 이렇게 길면 뼈와 살이 두툼하고 밝은 색을 띠면 매우 길하다고 합니다. 또 뼈가 마르고 앙상해서 골격이 좀 이렇게 힘줄이 막 이렇게 드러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이런 사람들은 매우 천한 상이라고 합니다. 손은 긴데 발이 작은 사람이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 부귀하고 손이 짧고 발이 큰 사람은 가난하여 천함을 면치 못한다고 합니다. 5단이라고 해서 머리와 얼굴, 몸통, 손발이 짧은 것을 말하는데요. 이 다섯 군데가 짧으면 뼈와 살이 부드럽게 잘 감싸주고 이렇게 인당 부분, 이 부분이 넓어야 돼요. 인당 부분이 넓으면 윤기가 흐르고 그런 사람들은 높은 벼슬길에 오른다고 합니다. 그리고 뼈가 잘 감싸주지 못하고 삐뚤어져 있으면 매우 천하다고 합니다. 그렇게 또 상체의 길이가 하체가 짧으면 부귀하고 상체가 짧고 하체가 길면 가난하다고 합니다. 또 오로라고 해서 이 다섯 부위에 드러난 것을 말하는데요. 이게 튀어나온 거예요. 눈, 귀, 코, 입술, 목소리가 이렇게 좀 튀어나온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 힘든 삶을 살아간다고 합니다.
첫 번째 눈이 이렇게 툭 튀어나온 사람도 있죠. 튀어나온 눈을 한번 그려봤는데요. 눈이 튀어나온 사람은 수명이 길지 못하다고 합니다. 그러나 눈이 튀어나와도 좀 이렇게 은은한 광채가 나는 사람이 있어요. 이런 사람은 총명하다고 합니다. 또 귀가 이반됐다고 그래서 이렇게 외륜과 내륜인데 내륜이 이렇게 바깥으로 좀 튀어나온 사람들이에요. 자기 주장이 좀 강하긴 하지만 이렇게 귀가 뒤집히면 고생이 많다고 합니다. 그렇지만 귓바퀴가 뒤집혀 있어도 윤곽이 뚜렷하고 귀의 찰색이 좋으면 재복이 있고 수명은 길다고 합니다. 또 비앙이라고 해서 콧구멍이 이렇게 뻥 뚫린 들창코를 한 사람은 재물 관리를 잘 하지 못해서 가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코에 준두가 반듯하고 윤기가 흐르면 재운이 좋다고 합니다. 당연히. 그리고 순건이라고 해서 입술이 뒤집혀서 앞치아가 들여다 보이는 사람이에요. 입술이 뒤집히고 치아가 이렇게 들여다 보이는 사람은 구설수가 아주 끊이질 않아요. 그래서 말을 잘 이렇게 함부로 하니까 말도 많아서 끊이지 않고 인생이 힘들게 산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입술이 뒤집혀 있어도, 이렇게 입술이 뒤집혀 있어도 앞치아가 이렇게 좀 고르고 단단하고 그러면은 그 나쁜 운이 비켜간다고 합니다. 또 목에 울대뼈라고 해서 목에 이렇게 울대뼈가, 목 부분에 울대뼈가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는 사람은 지나치게 튀어나와 있으면은 객사를 한다고 합니다. 여자의 목 울대뼈가 나오면 남편을 억누르고 부부 사이가 좀 나빠진다고 합니다. 남자가 입은 넓고 큰데 콧수염이 자라나지 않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. 그렇다면은 반드시 빈천상이라고 합니다. 또 남자의 광대뼈가 높은데 콧수염이 나지 않거나 희미하다면 빈천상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길흉을 판단하는 관상 두 번째 시간을 이렇게 관상을 말씀드렸는데요. 다음 편에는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